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엘리사 이야기를 들으려 합니다. 하나님 거룩한 성령으로 우리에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영원토록 영존하신 하나님께서 이 시대에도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다는 것을 믿고 감사드립니다. 주님 영광 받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는 그 다양한 능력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지금까지는 주로 머리 좋은 사람, IQ 지능이 높은 사람들이 대접을 많이 받았습니다. 왜냐하면 지능이 좋으면 문제 해결을 잘하기 때문이지요. 그런데 요즘 사정이 좀 바뀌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2022년 11월 30일 챗GPT 3.5가 출시되면서 복잡해졌습니다. 2023년 3월에는 챗GPT 4.0까지 나왔는데요. 그 당시 지능이 아인슈타인 수준 160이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곧 나올 5.0은 10배, 1600이래요. 그러니까 누구나 아인슈타인 10배의 머리를 사용할 수 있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지능 평준화의 시대로 가나 보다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성경은 인간의 능력뿐만 아니라 초자연적인 능력, 하나님이 주시는 감당이 안 되는 능력 이야기를 하세요. 오늘 본문은 엘리사가 수넴 여인의 죽은 아이를 살린 이야기인데요. 수넴 지역에 한 여인이 살고 있었습니다. 엘리사는 이 지역을 자주 지나다녔습니다. 집하고 갈멜산으로 이어지는 곳에 이 루트에 이 수넴이 있었기 때문인데요. 이 여인은 하나님의 선지자 엘리야를 알아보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선지자를 섬겼습니다. 방을 준비해서 머물게 해 주었죠. 이 여인은 아이가 없었어요. 그래서 어느 날 엘리사가 아이를 갖게 될 것이다 예언했고, 예언대로 이 여인은 아이를 갖게 되었습니다. 아이가 자랐습니다. 어느 날 추수하는 아버지를 찾아갔다가 갑자기 머리가 뽀개지게 아파가지고 쓰러졌고 결국 죽었습니다. 여인은 죽은 아들을 엘리사가 기거하던 방 침상 위에 뉘었고요. 곧바로 사환과 더불어 나귀 타고 엘리사를 찾으러 만나러 갈멜산으로 달려갔습니다. 엘리사도 급해서 게하시를 불러서 지팡이를 먼저 보내서 아이 얼굴에 올려놓으라 했는데, 효과가 없었어요. 여인은 엘리사에게 직접 와달라고 발을 붙잡고 안 놓아주었죠. 엘리사가 결국 따라 나섰습니다. 엘리사가 오늘 본문처럼 아이가 누워있는 방에 이제 들어갔습니다. 문을 딱 걸어 잠그고 여호와께 이제 기도를 드리고 아이 위에 자기 몸을 포개했습니다. 아이의 몸이 약간 따뜻해졌습니다. 한 번 더 하니까 이 아이가 재치기 하고 7번 하고 깨어났습니다. 떠났던 혼이 돌아왔습니다. 아무래도 이 엘리사는 엘리야가 사르밧 과부 그 아들 살리던 그 전승을, 기름 부음을 넘겨받으신 것 같습니다. 한번 묵상해 보았습니다. 하나님은 왜 엘리사를 통해 죽은 아이를 살리셨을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몇 가지 묵상이 떠올랐습니다. 첫 번째, 수넴 여인의 믿음이 특별해서 그러셨을 것 같아요. 여인은 하나님의 사람인 엘리사라면 자기 죽은 아들도 살리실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그러니까 달려갔겠죠. 엘리사 예언대로 생기지 않을 아이가 생겼으니 주신 분이 또 되살릴 수도 있지 않겠냐, 이렇게 믿었다고 봅니다. 두 번째, 하나님은 엘리사를 좀 쓰고 계신데 엘리사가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거, 하나님의 선지자라는 거, 내가 이 종을 세웠다, 이걸 증명하실 필요도 있었을 것 같습니다. 죽은 자를 살리는 하나님의 능력, 그걸 드러내면 하나님이 보내셨구나, 그런다는 거죠. 당시 북이스라엘은 그 바알 숭배로 정말 엉망이 되어 가고 있었습니다. 오므리 왕조의 아합 왕, 아하시야 왕, 여호람 왕이 계속 우상 숭배가 그냥 너무 심해지는데요. 보다 못한 하나님이 엘리야에게 세 사람에게 기름을 부어라 했습니다. 그리고 이런 말씀을 했죠. 하사엘의 칼을 피하는 자를 예후가 죽일 것이요, 예후의 칼을 피하는 자를 엘리사가 죽이리라. 이걸 보면 하나님이 엘리사를 선택하신 이유는 심판을 위해 세우신 거죠. 하나님이 북이스라엘의 역사를 보면 엘리야를 통해서 한번 우상숭배 그만하고 돌아와라, 바알 선지자 850명 죽여버리고 돌아와라고 했는데 결국 이세벨의 어떤 그 희한한 영적 책동 때문에 실패했습니다. 아합도 거의 돌아오다가 도로 자기 마누라 따라갔습니다.
결국 엘리사는 이제 하나님의 심판을 집행하는 건데요. 심판을 위해 세워지다. 얼마나 무서워요. 그런데 하나님은 심판을 하시면서도 엘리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긍휼도 보여주고 싶으셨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수넴 여인에게 아이도 주고 죽은 아기도 살리고 그러시겠죠. 한 세기가 더 지나서 남왕국 유다에서 하박국 선지자가 이것을 깨달았습니다. 하박국은 유다가 하나님의 진노를 받고 심판받을 거라는 메시지를 받았습니다. 괴롭죠. 하박국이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하박국 3장 2절인데요. 여호와여, 내가 주께 대한 소문을 듣고 놀랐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주의 일을 이 수년 내에 부흥하게 하옵소서. 이 수년 내에 나타내시옵소서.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잊지 마옵소서. 참 이 기도가 참 가슴이 쓰려요. 지금 남왕국이 망하는 마당이 있잖아요. 너희들 이제 심판받아서 멸망당할 거야. 그런 예언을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주에 대한 소문을 듣고 놀랐습니다. 놀랬죠. 그런데도 주님은 주의 일을 수년 내에 부흥하게 해주시옵소서. 와, 예, 망하는 나라 붙잡고 이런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이 진노하시는 시대 아닙니까? 하나님은 더 악한 바벨론을 통해 유다를 심판하신다 했는데 이해가 안 되잖아요. 유다도 엉망이지만 바벨론은 더한데. 그래도 이 하박국은 하나님의 결정을 신뢰하기로 선택했습니다. 심판하세요. 그래도 주님의 일은 이루시옵소서. <laughs> 주님의 일이 뭐겠습니까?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베풀어 달라고 기도했습니다. 사실 우리 시대도 이런 기도가 저절로 나오는 그런 때로 가고 있죠. 하나님은 어떻게 이 아이를, 죽은 아이를 살리셨을까요? 하나님은 첫 번째 엘리사의 몸을 사용하셨습니다. 엘리사의 몸에 하나님의 영이 임했습니다. 그리고 엘리사의 몸을 통해 하나님의 생명의 기운이 아이에게 흘러갔습니다. 보통 우리는 이것을 기름 부음의 역사라고 하지요. 하나님은 제사장, 왕, 선지자에게 기름을 붓습니다. 그 이유는 뭔가를 맡기셨으니까 그 맡긴 일을 감당할, 실행할 수 있는 능력도 같이 주셔야 된다는 게 하나님 논리죠. 왕으로 선택한 자에게 기름을 부어서 왕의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주시는 거예요. 특히 오늘 같은 엘리사에게도 선지자 일을 맡기셨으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책임져야 되니까 그에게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을 부으시는 것입니다.
선지자 중에는 하나님의 영계를 보는 사람도 있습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그냥 믿고 마는데 영의 세계를 보는 사람들을 구약 성경은 선견자라고 합니다. 선견자, seer. 예수님도 이 동일한 기적을 행하셨지요. 누가복음 7장에 보면 예수님이 나인성 과부의 아들을 살리셨습니다. 나인성이 수넴 지역하고 같은 지역이라고 그러더라고요. 그 조금 북쪽에 생긴 마을이라고 하는데요. 예수님은 단지 관에 손을 대고 일어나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냥 몸 포개는 것도 할 일도 없으시고. 예수 그리스도는 말의 선포로도 하나님의 생명이 들어가는 것을 보여주셨어요. 오늘 하나님의 엘리사를 통해 수넴 여인의 죽은 아이를 살리신 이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뭘 배웠으면 좋을까요? 이 가운데 우리는 어떤 하나님 나라 원리를 캐치할 수 있겠습니까? 저는 이 말씀 묵상하면서 보이는 세계와 보이지 않는 세계 그 경계에 서 있는 하나님의 선지자 한 분을 집중적으로 묵상을 했습니다. 사실 성경은요, 보이는 세계와 보이지 않는 세계를 모두 이야기하죠. 우리는 보이는 세계 안에서 삽니다만 이 보이는 세계가 있는 것은 보이지 않는 세계가 있으니까 존재하는 것입니다. 엘리사는 영계와 지상계 그 사이에 서 계십니다. 보이는 세계에서 수넴 여인의 그 귀한 아이가 죽었습니다. 그러나 엘리사는 보이지 않는 세계도 보는 하나님의 선지자이셨습니다. 그래서 그 혼을 다시 돌려보내 주실 수 있는 주권자 하나님, 그분을 이분은 볼 수 있었어요. 자기 스승 엘리야도 했으니까, 자기는 갑절의 영감을 받았으니까. 엘리사는 자기 몸을 통해 하나님의 생명이 들어오고 아이 몸에 흘러가는 것을 느꼈어요. 정말 기이한 경험이지요. 창세기 1장 1절 말씀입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때 천지를 다른 번역본에 보면 하늘들과 땅 이렇게 번역해 놓으셨어요. Heavens and the earth. 땅은 단수인데 하늘은 복수예요. 당연히 우리는 1층천, 2층천, 3층천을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영의 세계가 있고 물질계가 있습니다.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히브리서에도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하나님의 세계와 인간 세계가 중첩되어 있습니다. 양자만 중첩되어 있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영계와 이 땅의 지상계가 겹쳐 있어요. 우리에게는 두 세계지만 하나님의 눈으로 보면 한 세계예요.
선한 천사들의 세계와 타락한 천사들, 뱀들, 더러운 영, 악한 영들의 세계가 있습니다. 영계를 인정하지 않으면 성경은 도대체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이걸 어쩌라고 우리 보고 과학의 시대에 이런 걸 믿으라고 성경에 써놨나? 근데 과학을 가지고 어떻게 죽음을 너머를 가시겠습니까? 과학을 가지고 어떻게 죽음을 정복하겠습니까? 과학을 가지고 어떻게 죽은 자를 살리겠습니까? 성경은 영계가 있다고 합니다. 영계가 먼저 있고 나서야 이 지상의 물질계, 인간계가 있다고 합니다. 나인성 과부의 아들을 살릴 때 예수 그리스도 그분도 영계와 지상계 그 사이에 서 계셨습니다. 죽은 자의 세계와 생명의 세계 그 사이에 서서 기적을 행하셨습니다. 지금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는 십자가에서 우리 인간의 죄를 다 속하시고 부활하시고, 그분은 죽은 자를 살리는 분이 아니라 스스로 하나님의 부활 생명으로 걸어 나오신 분이세요. 그분은 지금 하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고 거기서 성령을 보내셔가지고 이 지상의 교회를 통치하고 계십니다. 세상에는 기가 막힌 일이 참 많이 벌어집니다. 도대체 이 세상에 어떻게 되려고 이렇게까지 참 이해가 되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이럴 때 우리는 보이지 않는 영의 세계를 바라봐야 됩니다. 왜 정치인들이 왜 저럴까? 연예인들이 왜 저 모양이야? 이해가 되십니까? 저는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그들을 이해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보이지 않는 영의 세계를 바라봐야만 됩니다. 요한계시록 12장 7절 9절 말씀에 이에 대한 암시가 좀 있어요. 7절 말씀이 하늘에 전쟁이 있으니 미가엘과 그의 사자들이 용과 더불어 싸웠다, 이런 말씀이 있어요. 뭔가 언제인지는 모르겠어요. 적어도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시기 전에 이 전쟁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가 와서 예수 그리스도를 시험을 했죠. 12장 7절 말씀, 9절 말씀에 큰 용이 내쫓기니 옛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며 온 천하를 꾀는 자라. 그가 땅으로 내쫓기니 그의 사자들도 그와 함께 내쫓기니라. 참 볼 때마다 이게 무슨 말씀일까 싶어요. 하늘에서 내쫓겼다는 이들이 어디로 쫓겼냐면 땅으로 내쫓겼는데 어떤 번역본에는 땅 속으로 내쫓겼다는 표현도 있어요.
베드로전서 5장 8절도 경고합니다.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에베소서 2장 2절도 경고합니다. 그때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 역사하는 영이라. 이 세 말씀을 종합을 하면 이 마귀 새끼들은 지금 세 군데에 역사합니다. 하나는 공중권세에서 영향력을 행사하고, 도대체 얘들이 공중에서 무슨 영향력을 행사하는지 모르겠어요. 두 번째, 지상에서 우리들이 죄질 때마다 치고 들어와가지고 우리를 괴롭힙니다. 결정적으로 음부 속에, 지옥 속에 들어가 있어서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그렇지만 우리들은 뭐 세상이 뭐 어지럽고 더럽고 힘들어도 뭐 그렇게까지 힘들 필요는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는 하늘 보좌를 바라볼 수 있는 사람들이잖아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하늘 보좌에서 이 땅을 통치하고 계심을 믿고 있습니다. 그게 안 믿어지면 정말 우리는 이 땅에서 살기 너무 힘들어요. 주님이 뭔가 계획이 있으시겠지. 허락하셨으니까 쟤들도 저 따위지. 주님 원천봉쇄나 안 하실 때는 무슨 또 주님 이유가 있으시겠지. 주님 한 방에 엎어치시겠지. 그런 마음으로 주님의 보좌를 바라봅니다. 예수 그리스도 주님이 주님이십니다. 이 땅을 호령하고 있는 그 득치 보이는 그들은 주가 아닙니다. 주님이 주님이십니다. 그들이 아무리 날고 뛰어도 그들은 주가 아닙니다. 사탄이 아무리 난리를 쳐도 그들은 주가 아닙니다. 주님이 주님이십니다. 이 고백이 믿어지고 경험이 되고 이것이 역사한다면 아무리 이 땅이 엉망이 되어가도 한번 살만합니다. 어떡하겠습니까? 우리가 하라고 한 것도 아니잖아요. 지들이 하는 거잖아. 우리는 성경 계시록에만 봐도 마귀가 천사들 3분의 1 정도를 타락시켜가지고 같이 떨어졌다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천사가 더 많잖아요. 천사는 두 배야, 두 배. 귀신이 아무리 많아도 천사는 두 배입니다. 성령 하나님이 역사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가장 가까운 곳에, 여러분 심령 가운데 성령님이 머무십니다. 아까 예배할 때 보니까 와, 정말 좋더라고. 이런 예배를 하도 안 드려봐가지고요. <laughs> 우리 교회도 보이는 세계와 보이지 않는 세계 그 경계에 서 있습니다. 우리 열방교회가 보이는 세계와 보이지 않는 그 세계, 그 경계에 서서 올 여름에 교육국 사역도 잘 하시고 선교 사역도 잘 하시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를 축복합니다. 할 수 없습니다. 보이는 세계가 개판이 되어가니까 우리는 더 기도해야 됩니다. 영의 세계에서 한번 흔들림을 받고 흔들고, 하나님은 우리를 흔드시고 우리는 마귀들을 흔들고, 그러면서 전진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 자녀들, 우리가 일하는 그곳에서 하나님의 통치를 회복하는 것이 뭔지 기도하면서, 하나님, 내가 이곳에서 할 일이 무엇입니까? 내 사명이 뭡니까? 하나님, 내 한평생 통해 어떤 영광을 받고 계십니까? 하며 기도하며 부르짖으며 거기서 하나님의 거룩한 산들을 세워가셔야 되겠습니다. 이번 여름 날씨가 또 지랄 같을 것 같아요. <laughs> 그래도 괜찮습니다. <laughs> 기도하는데 아무 지장 없고 <laughs> 선교하는데 그렇게 큰 방해 장벽이 되지 않습니다. 하던 대로 열심히 하셔서 주님께 최고의 영광을 돌리는 한여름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열방교회 여름 사역을 축복해 주시옵소서. 주일학교 교육국 사역들, 자녀들의 영혼을 열 수 있도록 기도할 수 있게 해주시옵소서. 선교 사역들 주님 함께 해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열방교회 우리 성도들이 주님 앞에 기도합니다. 엘리사가 보이는 세계와 보이지 않는 세계 그 사이에 서서 기도하셨듯이 아버지 하나님, 우리 열방교회 성도들도 기도의 용사들이 함께 그 경계에 서서 주의 나라 위해 기도합니다. 올여름 우리 성도들이 흘릴 기도의 땀방울을 축복합니다. 하나님, 금요 철야 때 부르짖을 기도의 열정을 축복합니다. 하나님, 열방교회 통해 하나님의 영의 세계가 이 땅에 임하는 것을 그대로 다 보여주시옵소서. 아무리 세상이 흔들리고 악해져도 이 열방교회 통해 하나님 나라 영광을 보여주시옵소서. 감사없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